네, 우리가 지난 시간에 아브라함에게 아브라함이라고 하는 새 이름을 주셨던 것을 살펴봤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새 이름을 주셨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과 새로운 관계가 이제 시작되었다는 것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마음을 마음껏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는 관계가 형성됐다는 이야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어떤 계획을 가지고 있는지 이야기하는 가운데 영원히 하나님과 함께할 사명을 감당할 사람이 되게 하셨다라는 뜻이지요. 여러분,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오늘 본문에 보면은 소돔과 고모라 성을 멸망시키실 당신의 계획을 아브라함에게 계시해 주고 있습니다. 그런데요, 이 멸망시킬 계획을 진행하기 전에 잠시 이것을 멈추시고 아브라함에게 찾아오셔요. 그래서 아브라함과 사라에게 말씀하시기를 하나님의 정한 때가 되면 내가 태를 열어서 이제 아들을 주겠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하십니다. 이것이 이제 창세기 십팔 장 십사 절에 나타나 있죠. 거기 여호와께서 능하지 못한 일이 있겠느냐, 기한이 이를 때에 내가 네게로 돌아오리니 사라에게 아들이 있으리라, 이와 같이 말씀합니다. 자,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정하신 당신의 뜻대로 아들을 주실 뿐만 아니라 이제 새롭게 관계가 깊어진 아브라함과 그 사이에 이제 숨길 것이 없다고 생각하신 하나님은 소돔과 고모라를 향한 당신의 계획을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 하나님과 친구가 된다고 하는 것, 우리 친구, 친한 친구 사이 어떻습니까? 내 속 이야기를 이 다 털어놓죠. 아무에게나 내 마음을 다 이야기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정말 친한 친구가 되면은 아무, 설령 부모에게 말하지 못한 일조차도 친구에게 털어놓을 때가 있어요. 그렇죠. 정말 하나님의 좋은 친구가 되면 하나님은 하나님의 속마음을 우리에게 털어놓으십니다. 아브라함에게 바로 그렇게 하셨던 것이죠. 그래서 오늘 십칠 절, 십팔 절 말씀 같이 볼까요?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하려는 것을 아브라함에게 숨기겠느냐? 아브라함은 강대한 나라가 되고 천하 만민은 그로 말미암아 복을 받게 될 것이 아니냐. 이게 하나님의 계획이었어요. 그러니까 천하 만민이 아브라함을 통해서 복을 받게 될 것인데 그 과정 속에 어떤 일들이 있을 것인가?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숨기고 싶은 마음이 하나도 없다는 거예요. 다 이야기해주고 싶다는 겁니다. 그만큼 이제는 신뢰하는 관계가 형성된 것이죠. 아브라함이 주신 사명을 제대로 감당할 수 있는 사람으로 인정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런 과정을 통해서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빚어가고 계신 것이죠. 마치 토기장이가 흙으로 진흙으로 토기, 토기를 빚어가시듯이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부르시고 계속해서 그를 이끌어 가시는 과정 속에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런 진짜 친구 같은 그런 사람으로 빚어가고 있는 이런 과정들을 쭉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하나님께서는요, 아브라함으로 하여금 중보자게, 중보자가 되게 하실, 할 그런 기회를 제공해 주고 있는 걸 보게 돼요. 여러분, 하나님의 뜻, 뜻 가운데 하나는 무엇인가 하면 에스겔 선지자를 통해서 말씀하고 있는 것처럼 에스겔 이십이 장 삼십육 절에 이 땅을 위해서 성을 쌓고 또 그 성 무너진 데를 보수하는 자, 그 사람이 있기를 원하세요. 그런 사람을 계속 찾기 원하십니다. 하나님의 마음은 여기 있습니다. 정말 하나님 뜻대로 이 세상을 세워나가고 또 그러다가 무언가 문제가 있어서 무너진 곳이 있으면 보수할 수 있는 사람, 그 사람을 찾고 계시는 거예요. 다른 말로 말하면 중보자를 찾고 있는 것입니다. 아버지의 뜻을 잘 이해하고 아버지의 마음을 잘 깨달아서 아버지의 뜻대로 이 세상이 회복되기를 간절히 기도하는 바로 그런 사람을 하나님은 찾고 계신 것이죠. 아브라함이 이런 하나님 마음을 잘 이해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소돔과 고모라에 대한 멸망의 계획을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계시해 주셨을 때 거침없이 아주 당당하게 하나님 앞에 부르짖어서 호소하고 있습니다. 중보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오늘 본문 이십이 절, 이십삼 절에 나타나 있죠. 자, 같이 보면 그 사람들이 거기서 떠나 소돔으로 향하 가고 아브라함은 여호와 앞에 그대로 섰더니 아브라함이 가까이 나아가 이르되 주께서 의인을 악인과 함께 멸하시나이까? 모든 주권은 하나님께 속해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 앞에 아주 담대하게 하나님께 그렇게 말하는 거예요. 하나님, 정말 그러실 수 있어요? 의인과 악인을 함께 멸망시키신다고요? 안 되잖아요. 이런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이제 중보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만일 의인 오십 명 있으면 이 성 멸망시키겠습니까? 의인 오십 명만 찾으면 그렇지 않겠다는 겁니다. 그런데 사십 명만 있으면요, 사십오 명만 있으면요, 그래도 내가 멸망 안 시킬게. 사십 명만. 한 번만 더 말, 좀, 다, 뭐 제가 말한, 계속 말하는 게 좀 그렇지만 삼십 명만 있다면요, 이십 명만요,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열 명만 있다면 어떡하시겠습니까? 라고 계속 하나님과 일종의 협상을 벌여요. 이게 이제 성경에서 나오는 최고의 협상 가운데 하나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중보자는 하나님과 협상하는 사람이라고 해도 어, 틀린 말은 아니에요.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잘 알고 하나님의 속성을 아는 사람은 하나님과 이렇게 씨름하는 거예요. 어, 이렇게 하시면 어떠시겠어요? 하나님 뜻은 이렇지만 그렇지라도 이렇게 하시는 것이 어떻겠어요? 라고 하나님과 협상하는 겁니다. 유대인들은 협상의 대가죠. 그래서 이제 특히 미국 사회에서는 유대인들 중에 변호사들이 많기 때문에 유대인 변호사를 사가지고 상대편이 변호를 하면은 이미 졌다고 생각한대요, 반대편에서는. 왜냐하면 너무 유대인들이 변호를 잘하기 때문에. 어디서 배운 거냐? 성경에서 배운 거예요. 아브라함에게 배운 거예요. 아브라함 후손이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여러분 아브라함의 후손이 믿음 안에서 그리스도 안에서 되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아브라함과 더불어서 우리가 이런 하나님 앞에 담대하게 나가서 아버지의 뜻이 명확하게 결정된 일일지라도 중보하며 갈 수 있는 기회가 우리에게 주어졌다는 사실을 깨달아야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사실 바로 이런 때를 위해서 아브라함을 계속 빚어오신 거예요. 아버지 하나님의 마음을 알아서 아버지의 뜻대로 중보하기 원했던 거죠. 하나님께서 찾고 계시는 사람은 이런 사람입니다. 친구처럼 하나님 마음을 진짜 제대로 알고 하나님이 정말 원하신 것이 무엇인지를 알면서 하나님과 씨름할 수 있는 이런 하나님의 친구를 찾고 있는 거예요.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의 친구는요, 때로 외로울 때가 있습니다. 어, 사람들이 보지 못하는 것을 볼 수 있는 사람이 하나님의 친구요, 하나님과 언약 관계 안에 있는 사람들이거든요. 때로는 사람들이 듣지 못하는 것을 이런 사람들은 듣게 됩니다. 이럴 때 내가 아버지의 뜻을 알게 알 수 있는 들을 귀가 있고 볼 수 있는 눈이 있다면 나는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라고 하는 것을 이 아브라함을 통해서 우리가 배우게 되죠. 하나님께서는요, 충성스럽게 하나님과 동행하는 사람에게 하나님의 계획을 미리 말씀해 주십니다. 아브라함에게 그러셨어요. 그 마음을 털어놓으셔요. 야, 소돔과 고모라를 도저히 이제는 안 될 것 같아. 멸망시킬 수밖에 없는, 징계할 수밖에 없는 도시가 됐는데 하고 점점점점점 아브라함에게 미리 이야기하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도 당신의 뜻을 미리 다 털어놓으셨습니다. 그가 무슨 계획을 갖고 계시는지 속마음을 다 이야기하셨다는 이야기예요. 사실 이런 이야기들이 성경 이야기거든요. 쭉 내려와서 신약 시대에도 보면 예수님도 마찬가지셨어요. 예수님도 제자들에게 자기 속마음을 털어놓거든요. 내가 이제 때가 되면은 예루살렘 올라가서 제사장들과 장로들에게 넘겨져서 결국은 이방인들의 손에 의해 죽임을 당할 거다. 그러나 내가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리라. 분명히 밝히지 않습니까? 이거 아무에게나 말, 말하지 않았던 겁니다. 특별히 여러분 마태복음 이십육 장에 보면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시다가 예수님께서는 베드로, 야고보, 요한 이 세 사람에게 자기의 이 속마음을 진짜 하나도 감추지 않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뭐라고 말하냐? 야, 내가 정말 너무 고민돼서 죽을 지경이다.
나를 위해서 좀 기도해다오. 이런 속마음까지 다 이야기합니다, 예수님이. 그러니까 하나님과 아주 친밀한 가운데 동행하게 되면, 충성스럽게 그분과 함께 가다 보면은 아버지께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셔요. 여러분, 아모스 선지자를 통해서 아모스 삼 장 칠 절에 주 여호와께서는 자기의 종 선지자들에게 알리지 아니하시고는 어떤 일도 결코 행하지 않는다고 말씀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다 아버지의 계획이 무엇인가를 말씀하시고 그것을 자기의 종 선지자, 자기의 친구와 같은 이런 존재들에게 이야기하면서 이, 이 일을 위해서 중보하게 하셔요. 그리고 그 일을 행하시는 분이시거든요. 여러분이 정말 하나님께 친해져 보세요. 그러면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다른 사람이 보지 못하는 것, 듣지 못하는 것을 보고 들을 수 있게 하십니다. 그것이 그러나 단지 즐거움은 아니에요. 외로울 때가 있고 힘들 때가 있습니다. 아버지 마음을 다 아는 것은 고통일 수가 있어요. 그걸 가지고 아버지께 나아가서 간절히 씨름해야 되는 이런 문제들이 생기거든요. 어, 예수님께서도요, 오늘 지금도 어떤 일을 하고 계시는가 성경은 우리들에게 분명히 가르쳐주고 있죠. 로마서 팔 장 삼십사 절인데요, 함께 읽어볼까요? 자, 누가 정죄하리요? 죽으실 뿐 아니라 다시 살아나신 이는 그리스도 예수시니 그는 하나님 우편에 계신 자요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시는 자시니라. 하나님 우편에 계실 뿐만 아니라 지금도 우리를 위해서 여전히 간구하면서 중보하고 계시는 분이 예수님이라는 거예요. 그뿐만 아니라 히브리서 칠 장 이십오 절에도 이처럼 말씀하고 있죠. 같이 봅니다. 그러므로 자기를 힘입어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들을 온전히 구원하실 수 있으니 이는 그가 항상 살아계셔서 그들을 위하여 간구하심이라. 날마다 그분은 계속해서 간구하고 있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을 위해서. 이 중보의 기도가 늘 있다는 사실입니다. 뿐만 아니라 성령도 우리를 위해서 친히 간구하고 계시는 분이라는 사실을 로마서 팔 장에서 밝히고 있죠. 로마서 팔 장 이십육 절에 보면. 그래요, 여러분. 성령 하나님과 성자 예수 그리스도, 그분은 우리 위해서 계속 중보하고 있습니다. 그분의 친구에게 하나님은 하나님의 마음을, 속마음을 싹 털어놓으셔요. 왜? 중보하도록, 기도하도록, 당신의 뜻이 이루어지도록. 여러분, 아무에게나 다 이런 것을 다 이야기하지 않아요. 마태복음 십삼 장에 보면은 설령 들어도 듣지 못하는 자가 많다 그랬고, 보아도 보지 못하는 자, 깨닫지 못하는 자가 많다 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과 언약 관계 안에 있는 사람, 하나님과 친밀한 사람, 예수님과 동행하는 사람은 알게 돼요. 깨닫게 돼요. 볼 수 있게 돼요. 그래서 그 뜻을 붙잡고 씨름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아버지, 아버지의 마음 알겠어요.
아버지의 계획이 그렇다 할지라도, 아버지께서 어쩔 수 없이 그렇게 실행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 할지라도 아버지 마음, 제가 모든 사람이 멸망하지 않고 구원받기를 원하시는 그 아버지의 마음 알기에 이 시간 기도합니다 하고 기도하며 나갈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 아브라함은요, 사실상 완전한 사람이 아닙니다. 아브라함은 이미 앞서도 실수한 적이 있죠. 속였습니다. 자기 아내가 누이라고. 그래서 자기 목숨을 좀 살려보려고 했죠. 그러나 그것이 도리어 위중한 상태가, 어려운 상태가, 상황이 발생해 버렸고 하나님이 개입하셔서 도와주신 적이 있죠. 근데 오늘 우리가 읽은 이 이후에 벌어지는 장면, 이전에 앞서 있었던 장면 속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아브라함이 또다시 실수합니다. 여러분, 이십 장으로 넘어가 보면은 이십 장에 어떤 이야기가 나오냐면 네게브 땅, 그러니까 팔레스타인 남부 지역으로 내려가게 되는 거예요, 아브라함이. 그래서 그랄 지역에 이제 내려가게 되는데, 거기서 그 지방의 왕이었던 아비멜렉에게 혹은 그 지방의 사람들에게 자기가 혹시라도 죽임을 당할까봐 또다시 자기의 생각과 꾀를 내게 됩니다. 그래서 사라에게 말하죠. 당신 내 아내라고 하면 나 죽을지 몰라. 그러니까 내 누이라고 그래. 참 비겁하지요. 여러분, 왜 이처럼 아브라함이 자꾸 사람을 속이면서 거짓을 말합니까? 자기가 살기 위한 것이지만 궁극적으로 따져 올라가 보면 하나님께 대한 신뢰가 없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이 언약을 맺으셨잖아요. 내가 너를 복준다 하셨고 내 이름을 창대하게 하겠다 하셨고 너를 인해서 모든 민족이 복을 받게 하신다, 하겠다 하셨습니다. 그러면 분명히 이 언약과 부르심 안에는 책임지실 하나님이 계시다는 거거든요. 근데 그 하나님을 믿지 못하는 거예요. 자기가 살 방법을 생각하는 것이죠. 하나님에 대한 신뢰가 부족하면 자기의 생각대로 움직입니다. 내가 살 궁리를 하는 거죠. 근데 여기 바로 함정이 있어요. 여기 문제가 생기, 생기게 되는 거예요. 아브라함은 바로 이런 반복되는 인격적 결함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문제점이죠. 아브라함의 문제점. 그러나 여러분, 참으로 놀라운 것은 이 인격적 결함 때문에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포기하거나 내팽개치지 않았다는 사실이에요. 할렐루야. 이게 은혜예요, 은혜. 하나님의 긍휼이에요. 그러나 여러분, 깨달아야 될 것은 인격적 결함, 이 자기의 문제, 이것을 반복적으로 실수하며 살아가면 어떻게 되는가? 하나님께 내쳐지지는 않을지 몰라도 이 실수하는 것이요, 자기에게만 문제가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이 후손에게도 이와 동일한 일들이 계속 이어나간다는 것을 깨달아야 돼요. 이삭이 동일한 실수를 범하지 않습니까? 속입니다. 이삭 역시도. 야곱은 어떻습니까? 야곱은 아예 태어날 때부터 속이는 자라는 이름을 가지고 태어날 정도였습니다. 이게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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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대되는 거예요. 남을 속이는 게요. 인격적 결함을 해결하지 않고 계속 살아가면 이와 같은 문제들이 얼마든지 생길 수 있다는 사실이죠. 오늘 아브라함이 반복해서 실수하고 실패하지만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반복적으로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자, 이십 장 삼 절부터 칠 절을 보십시다. 함께 읽겠습니다. 그 밤에 하나님이 아비멜렉에게 현몽하시고 그에게 이르시되 내가 데려간 이 여인으로 말미암아 내가 죽으리니 그는 남편이 있는 여자임이라. 아비멜렉이 그 여인을 가까이 하지 아니하였으므로 그가 대답하되 주여, 주께서 의로운 백성도 멸하시나이까? 그가 나에게 이는 내 누이라고 하지 아니하였나이까? 그 여인도 그는 내 오라비라 하였사오니 나는 온전한 마음과 깨끗한 손으로 이렇게 하였나이다. 하나님이 꿈에 또 그에게 이르시되 내가 온전한 마음으로 이렇게 한 줄을 나도 알았으므로 너를 막아 내게 범죄하지 아니하게 하였나니 여인에게 가까이 하지 못하게 함이 이 때문이니라. 이제 그 사람의 아내를 돌려보내라. 그는 선지자라. 그가 너를 위하여 기도하리니 내가 살려니와 내가 돌려보내지 아니하면 너와 내게 속한 자가 다 반드시 죽을 줄 알지니라. 이게 주님의 개입하셔서 더 이상 문제가 일어나지 않도록. 왜냐하면 하나님은 아브라함과 언약을 맺었잖아요. 언약. 이 언약을 성취시켜 나가야 되는데 지금 잘못 선택하고 자기의 생각대로 움직였던 아브라함 때문에 하나님의 계획이 어그러지게 되어버렸단 말이죠. 이대로 방치하게 되면. 그래서 하나님 개입하시는 거예요. 일방적으로 개입하셔서 막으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뜻하신 바를 아브라함 통해서 이루시고자 하는 그 목적대로 계속 끌고 가시기 위해서 하나님이 긍휼을 베풀어 주시는 이런 장면을 우리가 방금 읽어보았습니다. 여러분, 이 모습 속에서 보면요, 특별히 몇 가지 좀 주목하고 싶은데, 하나님께서는 이십 장 육 절 상반절에 보면은 내가 온전한 마음으로 이렇게 한 줄 알았다는 거예요. 무슨 말입니까, 여러분? 하나님은 인간의 마음을 안다는 이야기입니다. 어떤 행위가 이루어지기 전 어떤 마음을 가지고 그가 그렇게 하고 있는가를 아시는 분이 하나님이셔요. 사람은 겉으로 드러난 것만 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의 중심을 보시는 분이셔요. 아비멜렉이 본래 순전한 마음으로 그 아내라고 하지 않았고 또 그 아내조차도 우리 오빠예요 이렇게 말했기 때문에 했던 것이다 이것이죠. 그 마음을 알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어떻게 말씀하시느냐, 그 다음 이십 장 육 절 하반절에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죠. 너를 막아서 내게 범죄하지 않게 했다는 것입니다. 여인에게 가까이 하지 못하게 하는 것이 바로 이 때문이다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어, 비록 아브라함이 지금 어리석게 판단하고 결정해서 하고 있지만 하나님은 막으셨는데 왜 이렇게 막으셨느냐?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 부르시고 약속하시기를 너를 축복하는 자 내가 축복하고 너를 저주하는 자 내가 저주하겠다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무슨 의미냐면 비록 내가 어리석은 상태 속에 있다 할지라도 누구든지 어떤 상황에서든지 아브라함을 손대는 자는 하나님께 손대는 자라는 이야기예요. 이게 놀라운 이야기입니다. 자, 이것을 이렇게 생각하면 쉽습니다. 여러분, 어, 보자 보자. 어, 이거 우리 백동원 집사님 어, 아들이 이제 막 입학해서 이제 이 학년이 됐나요? 이 학년 됐죠? 이 학년 됐어요. 근데 이제 전학을 한, 했나요? 안 했나요? 전학했죠. 전학했는데, 자, 이, 이, 이 애가 이제 형진이라고 하는 애가 전학을 해서 다녀. 근데 형진이가 좀 실수를 했어. 그렇다 할지라도 형진이 손대면 누가 지금 당장 막 확 올라와요? 어, 형진이 아빠 엄마가 확 올라오죠. 아니, 내 아들. 이런 거 똑같은 거예요. 하나님이 지금 언약 가운데 아브라함을 부르셨어요. 그래서 비록 아브라함이 실수로 이런 문제가 지금 진행되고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하나님은 아들 편이에요. 아들 편. 이걸 이해를 하셔야 돼요. 하나님은 하나님의 자녀 편이세요. 누구든지 그에게 손대는 자, 내게 손대는 자로 이해하신다는 이야기입니다. 이런 측면에서는 우리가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 근데 나를 건드리면 하나님을 건드리는 거야. 이게 성경적인 개념입니다. 그래서 그 종 선지자를 대하는 것이 나를 대하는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거든요. 이게 하나님의 마음이고 하나님의 생각이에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아비멜렉에게 손대지 못하도록 딱 막는 거예요. 그런 다음 여러분 칠 절 상반절에 보면 이제 그 사람의 아내를 돌려보내라 그래요. 왜? 그는 뭐랍니까? 선지자라는 것입니다. 선지자. 하나님의 뜻을 알아서 세상에 알리는 선지자라는 거예요. 그러니 돌려보내라는 겁니다. 자, 여러분, 하나님의 친구인 아브라함이 선지자라고 하는 사실을 하나님이 밝히셔요. 그러니까 나의 정체성과 나를 얼마나 아끼시는가를 하나님이 밝히신다는 이야기예요. 야, 내가 쓰는 선지자야. 그 사람 너 손대지 마. 그 아내 빨리 돌려보내. 돌려보내라니까? 이러신다니고요.
하나님이 선택한 백성에 대해서 하나님이 딱 밝혀주시는 거예요. 야, 그 내 아들이야, 내 딸이야. 어, 그거 안 돼, 안 돼, 안 돼. 돌려보내 빨리. 이게 하나님이 우리에게 베푸시는 은혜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소돔과 고모라에 대해서 말씀하실 때, 그리고 또 오늘 이 아비멜렉과 그에 속한 모든 사람에 대해서 어떻게 하실 것인가에 대해서 하나님은 사실 아브라함 빚어오셨어요. 그래서 여러분, 오늘 칠 장 하반절에 보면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죠. 같이 읽습니다. 그가 너를 위하여, 자, 같이 읽습니다. 그가 너를 위하여 기도하리니 내가 살려니와 내가 돌려보내지 아니하면 너와 내게 속한 자가 다 반드시 죽을 줄 알지니라. 여러분, 아브라함을 궁극적으로 왜 그렇게 이름도 바꿔주시고 친구를 삼으셨는가? 아버지의 뜻을 알아서 중보하게 하려 하심이에요. 소돔과 고모라 성을 멸망할 때에도 중보자가 되기 원하셨고, 오늘 자신의 실수로 인해서 이 문제 속에 빠질 수 있었던 사람들, 자칫하면 죽을 수도 있었던 이 사람들을 향해서 아브라함에게 요구한 것은 중보하라는 것입니다. 기도하라는 것이었어요. 하나님 앞에서 우리 각 사람을 중보자로 세우시는 것이 하나님의 중요한 목적 가운데 하나입니다. 여러분이 아버지의 마음과 아버지의 뜻을 알아서 기도하는 것, 이것이 굉장히 아버지 하나님께는 중요해요. 아브라함이 여전히 연약합니다. 그래서 자신의 생각대로 스스로 속아 넘어가요. 지난번 그랬으면 좀 깨달아야 되는데 이번에 역시도 똑같은 실수를 하잖아요. 그러니까 얼마나 참 생각해보면 한심해요. 그렇죠? 그런데 이런 결정으로 인해서 어떤 상황이 발생합니까? 자칫하면 아비멜렉 왕과 그에 속한 모든 사람이 다 죽을 뻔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 사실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 중에 하나는 하나님의 백성이 자기 생각대로 어떤 결정을 쉽게 내려버리면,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말씀과 상관없이 내린 결정이 있다면 이것은 나야 자신에게 문제가 있을 뿐만 아니라 주변의 사람들에게도 굉장히 무서운 상황이 발생할 수도 있다라고 하는 것을 오늘 이 아브라함을 통해서 우리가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결정할 때 여러분의 생각대로, 여러분의 임의적, 임의적인 판단대로 결정하지 마시고 하나님의 뜻, 하나님 말씀하신 것을 잘 듣고 거기에 기준해서 여러분이 지혜롭게 결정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하나님이 이렇게 아비멜렉을 막으시고 사라를 돌려보내셨죠. 그리고 나서 아브라함이 십칠 절 십팔 절입니다. 같이 읽어볼까요? 아브라함이 하나님께 기도하며 하나님이 아비멜렉과 그의 아내와 여종을 치료하사 출산하게 하셨으니 여호와께서 이왕에 아브라함의 아내 사라의 일로 아비멜렉의 집에 모든 태를 닫으심이었더라. 여러분, 그냥 만일에 아내를, 아내로 그냥 아비멜렉이 사라를 취해버렸다면 아비멜렉도 죽고 모든 사람이 다 죽을 수 있었어요. 돌려보내지 않고 그대로 그냥 데리고 산다면. 그런데 돌려보냈는데도 여전히 문제가 있어요. 무슨 문제입니까? 태가 다 막혀버린 거예요. 실수는 아브라함이 했는데 지금 문제는 그들이 지금 문제 속에 또 있게 된 겁니다. 그런데요, 이 문제를 가지고 아브라함으로 하여금 하나님은 기도하게 하셨어요. 이 기도를 통해서 어떻게 됩니까? 이 기도하는 순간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들으시고 치료하사, 할렐루야, 치료하사 출산하게 하셨으니, 참 놀랍습니다. 우리가 연약하고 실수하고 부족해도 하나님의 언약 가운데 있는 하나님의 백성의 기도를 얼마나 놀랍게 들으시는가. 여러분이 계속해서 나와 하나님 사이가 어떤 존재인가를 잘 깨달으시고, 나를 부르신 그분이 나와 동행하는 가운데 나를 정말 인정하고 신뢰할 만한 사람으로 그렇게 대하면서 자신의 속마음을 털어놓거든 여러분이 아브라함처럼 이런 중보자로 세움을 받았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그 상황 속에서 기도하고 중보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럴 때 아비멜렉과 그에 속한 모든 사람들의 태가 막혔던 것이 다시 치료함을 받고 그들에게 자녀를 출산할 수 있는 은혜가 주어졌던 것처럼 여러분의 기도를 통해서 이 세상이 또 다른 변화를 보게 될 것입니다.